이런 변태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 쏘나타 디엔팔입니다. 야, 쏘나타 디엔팔이 뭐 바뀌어봤자 얼마나 바뀌겠어 하시는 분들 전면부 보여주시겠어요? 뭔가 다르죠? 그릴이 달라요. 여기 보시면은 N라인 개조를 해놨습니다. 근데 앞에 그릴만 바꿨냐? 와, 배기음이 리얼로 N라인 배기랑 비슷하게 나와요. 배기음이 진짜 듣기 싫다가 아니라 와, 괜찮다, 진짜 배기 괜찮네 라고 생각 들 만큼 소리가 좋아요. 근데 이 차량 엘피지 차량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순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쏘나타 디엔팔 엘피아이 인스퍼레이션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천이십 년 사월 등록한 차량으로 키로수가 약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키로수 많이 뛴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쏘나타 디엔팔 엘피지 인스퍼레이션, 저는 매물 본 적도 없어요. 엘피지 인스퍼레이션 N라인 개조한 거를 천칠백구십만 원에 가지고 가신다고 하시면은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가 그렇게 크게 눈에 안 띄실 것 같고, 일단 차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배기음부터 해가지고 앞에서 봤을 때 매기메탈을 그냥 싹 없애줄 정도로 너무 이뻐요. 차가. 차가 너무 이쁜데 천칠백구십만 원에 엘피지 연비 효율까지 다 챙겨 가실 수 있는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 수리 두 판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제가 쏘나타를 굉장히 오래 탔잖아요. 앞에서 인스퍼레이션인가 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 일단 라이트, 네 발의 엘이디 라이트가 있어야 인스퍼레이션입니다. 근데 네 발의 엘이디 라이트 잘 들어오고 있고 이 데이라이트도 이쁘게 잘 나오고 있네요. 전방에 레이더판 들어가면서 맨들맨들하죠. 반자율주행 기능, 그리고 전방 감지기까지. 와, 근데 진짜 N라인 이 그릴 너무 이뻐요. 차 자체가 N라인이 스포티한 느낌의 그 라인이잖아요. 정말 스포티해졌고 이런 거부터가 너무 이뻐요, 진짜로. 정말 와, 쏘나타 중에는 디엔팔 중에는 N라인이 최고다라고 한 번 더 느껴지게 되네요. 앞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근데 타이어가 피제로 수입산 타이어 쓰면서 관리를 해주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외판 상태, 어, 외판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사이드미러에다가 이런 카본 커버까지 이렇게 오시면은 이 핸들, 아, 하나 둘 셋, 손잡이 쪽도 이렇게 카본 커버, 근데 안쪽에 피피에프까지 다 발라두셨더라고요. 뒤쪽으로 와서 카본 커버.
이 사람 차에 진짜 수백 써.
네, 진짜로 수백 썼어. 여기 안쪽에다 피피에프, 여기에다가 카본 커버, 쏘나타. 진짜 돈 많이 쓴 차예요.
뒷타이어 tread 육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여기에 정말 촬영할 때도 안 보이는 건데 탁송 받으시는 분 때문에 이렇게 dent 하나 있습니다. dent 하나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와, 차량 상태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하고 뒤쪽으로 오셔서 스포일러도 따로 달아두셨어. 스포일러 이렇게 좀 더 스포티해 보이게. N라인이라면 이런 거 해야지 그래도. 네, 너무 이뻐요 진짜. 그리고 배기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와, 나 오랜만에 배기 소리 듣고 이, 와, 이렇게 좋은 배기 소리가 있다고? 이런 느낌이잖아. 트렁크 공간, 네, 소나타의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가시면서 엘피지, 가스통, 와, 연비까지 챙겨가면서 소나타 디엔팔, 인스퍼레이션, N라인 개조?
아, 대박이다.
와, 너무 괜찮지 않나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운전석 쪽은 좀 보여드릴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여기에 살짝의 dent 있고요. 이 아래쪽에 네, 붓칠 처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붓칠 처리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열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깔끔한데 제가 딱 하자가 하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말씀드릴게요. ambient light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차인데 싸제 ambient light를 다셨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불빛이 들어가 있다. 근데 또 보기 싫은 ambient가 아니라 안쪽으로 시공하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비싸요.
네, 엄청 비싼 ambient가 또 시공이 돼 있어요.
<laughs>
그런데 차가 정말로 와, 양카 같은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로 이쁘다 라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정말 차에 관심도 많으신 분이고 돈도 안 아끼신 분이에요. 심지어 이렇게 메모리 시트에 보스 사운드까지 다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엘피지입니다. 탑승해서 보시죠. 제가 지금 탑승해 있어요. 저희 팀장님이 바깥에서 찍고 있는데 제가 배기 소리 한번 들려드리려고 한번 탑승해 봤습니다. 한번 배기 소리 들어보세요. 들리시나요?
아, 나는 배기 튜닝 해놨다 그래서 그 양카처럼 해놨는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야.
아, 그래, 아니네.
진짜로 너무 좋아. 와, L, 엘피지에서 연비 효율 가져가면서 이런 배기 소리?
아, 그러네.
어, 저는 진짜 만족할 것 같습니다. 탑승해 보시죠. 자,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제 눈앞에는 이쁜 전자계기판과 십이만 사천백칠십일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입니다. 전자계기판이 있으면 좋은 점은 어, 이런 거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때 스포츠 모드 뭐 이렇게 바꾸면서 전자계기판의 모양을 계속 바꿀 수 있죠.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합니다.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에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위쪽부터 시내등 앞뒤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카드는 뒤쪽으로 꽂히게 되겠죠. 아래쪽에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으면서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폰 프로젝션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죠. 라디오 한번 들어보게 되면은 보스 사운드는 뭐 다들 아시잖아요.
네, 보스 사운드가 제가 볼 때는 일 등인 것 같아요. 차에 들어가는 사운드 중에 제가 볼 때는 보스가 일 위, 일 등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엘피지라고 옵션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내 거에 통풍 없었잖아. <laughs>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으면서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연동되는 모습 다 보여지고 있네요. 핸들 열선 버튼 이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넓은 수납 공간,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단자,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전차주분께서 무선 충전 패드를 안 쓰셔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쏘나타 엠블럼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무선 충전 패드가 이 위에 올려도 되지는 않는 걸로 확인이 돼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버튼식 기어에도 카본 케이스를 이렇게 다 달아놨습니다. 이거는 뭘까요? 무슨 용도일까?
글쎄요. <laughs> 아, 마스크 걸이?
마스크 걸이? 마스크 걸이. 네, 마스크 걸이인 것 같고, 버튼식 기어 뒤쪽으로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이구 컵홀더에도 쏘나타 디엠팔. 이쁘죠? 이렇게 armrest 공간. 와, 오랜만에 진짜 쏘나타 디엠팔 이쁜 거 본 것 같아. 뒤쪽에 이렇게 리어 커튼까지 다 있어요. 리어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고, 저는 N라인 개조라고 해가지고 그냥 N라인 개조만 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배기까지 다 돼 있는 N라인 개조였습니다. 소리가 듣기 싫냐고요? 너무 좋아요. 정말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쏘나타 못생겼다? 편견 깨드리겠습니다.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쏘나타 디엠팔 엘피아이 인스퍼레이션 등급에 위치한 차량이에요. 일단 N라인 개조해놓은 쏘나타 디엠팔부터가 대박인데, 거기에 연비 효율까지 좋은 엘피지 차종을 가지고 가신다고 하시면은 어, 저라면은 정말 굳이 휘발유 안 사실 것 같아요. 너무 이쁜 모습 가지고 있어가지고 꼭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쪽에 총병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